최근에 먹은 샐러드 중 가장 맛있었어요. 홈카페 브런치 메뉴로 정말 추천하는 시저 샐러드 꼭 만들어 보세요. 먼저 가공육인 베이컨 대신 얇은 고기를 준비해 앞뒤로 바싹 구워 베이컨처럼 구워줬어요. 훨씬 건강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일품이에요. 이제 크루통을 만들어 볼게요. 통밀빵이나 호밀빵을 큐브 크기로 썰어 팬에 올리브유를 살짝 두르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고소하고 바삭한 크루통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시저 드레싱의 핵심 크리미한 드레싱 만들어 볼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그릭 요거트, 수제 마요네즈, whole grain 머스터드, 다진 마늘, 레몬즙, 액젓, 꿀, 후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집에서 만든 드레싱이라 더 건강하고 풍미도 깊어요. 신선한 로메인 상추는 3등분 정도로 썰고 텃밭에서 수확한 쑥갓 상추도 함께 넣었어요. 이제 접시에 채소를 넉넉히 깔고 한 김 식힌 고기를 올려줍니다. 구운 계란도 썰어 함께 올려주세요. 그 위에 크루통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드레싱을 듬뿍 얹고 파마산 치즈 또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를 하얀 눈처럼 갈아 뿌려주세요. 보기에도 먹음직스럽고 고급스러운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상큼한 로메인, 바삭한 크루통, 고소한 고기와 달걀, 여기에 상큼하면서도 크리미한 드레싱이 어우러져 한입 한입이 감탄을 자아내는 맛이에요. 손이 계속 가는 마성의 샐러드랍니다. 샐러드 맛을 한층 깊게 살려주고 고함량 폴리페놀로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주는 꼬르띠오 유기농 올리브오일은 지금 공구 중이니 확인해보세요.